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성금요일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을 때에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가 닭이 울기 전이기 때문에 새벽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우리가 새벽 기도를 드리는 이 시간이 바로 예수님께서 재판받으시는 시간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제3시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십니다. 요한복음에는 6시로 나와 있는데 그것은 로마의 6시는 오전 9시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즉 우리가 새벽 기도를 드리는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시고 계시고 바로 몇 시간 후인 오전 9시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 시간으로 제9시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을 기념해서 우리는 거룩한 금요일, 성금요일이라고 부르죠. 저희가 아침부터 오후 3시까지 특별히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바라보며 주님 생각하며 보내는 것도 큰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성금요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3절부터 24절 말씀, 그리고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9장 23절과 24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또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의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아서 군인들이 서로 나누었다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의 옷을 취하여 가졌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 제목이 옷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취업 날개 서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얼마 전에 알게 됐는데 청년들이 맨 처음 취업하게 되면 면접할 때 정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각 직업에 맞게 한 10,000여 벌의 정장과 넥타이, 벨트, 구두, 가방까지 면접을 할 수 있도록 서울시에서 무료로 대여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아직은 여수에는 없나 봅니다. 그런데 연간 1인당 최대 10회까지 무료 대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력이 있고 면접을 볼 수도 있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양복이 없어서 청년들이 기회를 잃어버린다면 이것만큼 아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반 옷을 입고 면접을 볼 수 있는 곳이 많이 없는데 직업에 따라 면접에 따라 치수만 재면 정장을 공짜로 빌려준다고 하니 정말 좋은 서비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것이 오늘 십자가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 한 임금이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위하여 잔치를 벌렸는데 다 바쁘다고 하여서 길에 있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아무나 손님을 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임금이 누구나 들어오게 한 것은 아닙니다. 유일하게 조건 하나를 내세웠는데 혼인잔치에 맞는 예복을 입고 오지 않는 사람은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던지라고 말씀합니다. 이 비유는 무엇을 말합니까? 성경은 우리의 행실을 우리가 입는 옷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베드로는 그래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하며 유대인들이 입는 의복에 있어서 있는 띠를 말하지요. 베드로전서 5장에 이렇게 우리의 행실과 성품을 옷으로 표현합니다. 이외에도 옷으로 성품을 표현하는 곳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 혼인잔치에 예수님께 초청은 받았지만 합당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순응하며 살지 않는 사람들, 즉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 예수님을 의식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지 않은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혼인잔치 입장을 거부하시는 것입니다. 즉 머리로, 이론으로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 대하여 혼인잔치 입장을 거부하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중에 옷차림이 지저분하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양심에 따라 산다고 하지만 내 이득과 맞물리면 양심이 더러워질 때가 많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서로에게 무심할 때가 더 많았던 것을 봅니다. 진실하게 살려고 노력했지만 상황에 따라 이중적이고 우리의 가면을 쓸 때도 있었습니다. 마지막 혼인잔치에 하나님의 식탁 앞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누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옷을 주십니다. 성경에는 오늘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겉옷은 네 조각으로 나눠서 하나씩 갖고 속옷은 통으로 짰기 때문에 제비 뽑아서 다 나누어 가졌다고 말합니다. 즉, 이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옷을 벗기시고 그를 못 박는 죄인들에게 예수님의 옷을 나눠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수치의 옷을 입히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벌거벗은 채로 수치를 당하십니다. 어머니와 사랑하는 사람들 앞에서 벌거벗음이 되어 수치를 당하시는 것이죠. 또한 패배의 수치를 당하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 종교 지도자들은 승자였고 예수 그리스도는 패자처럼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적들 앞에서 패배의 수치를 당하십니다. 그런데 가장 큰 수치는 죄의 수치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의 옷을 입으시고 온 인류의 죄의 옷을 입으시고 사단이 조롱하며 그 수치를 보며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죄수복을 입고 여러분의 부모님 앞에서, 여러분의 자녀들 앞에서 죄수복을 입고 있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그때의 수치와 그때의 부끄러움을 누구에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한 옷, 진실한 옷, 사랑의 옷, 죄악에서의 승리의 옷을 입혀주시기 위하여 우리 대신 그 더러운 죄의 옷을 입으시고 모든 수치를 다 당하셨습니다. 평생 미워하지도 않고 누구를 해치시지도 않고 사랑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인자와 간음자의 옷을 입으셨기에 살인자와 간음자의 이 수치를 느끼셨습니다. 평생 거짓말을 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거짓말쟁이의 능욕을 당하셨습니다. 속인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기꾼의 창피를 맛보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에, 그것을 옷 입으셨기에 그 모든 수치와 능욕을 느끼신 것입니다. 즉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수치와 능욕을 다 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은 순결의 옷을 내주시고 예수님께서 교만과 탐욕과 이기심으로 물든 추한 옷을 대신 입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시기 위해서 친히 죄의 옷을 입으신 것입니다. 오늘도 누구든지 십자가로 나아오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에게 오늘도 옷을 입혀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을 주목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이는 순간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성금요일 아침부터 우리 대신 옷 입으신, 그리고 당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자유를 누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를 위하여 수치의 옷을 입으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더럽고 기워지고 누구에게 내놓을 수 없을 정도로 창피한 그 옷을 우리 대신 입으시고 우리에게 의의 옷, 사랑의 옷, 십자가로 지으신 그 보혈로 깨끗하게 하신 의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감으로 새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고 이 성금요일에 주님 따라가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와 구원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